초코는 주인님 뒤만 졸졸졸 따라다닙니다. 초코야! 초코! 열심히 식사하고 계십니다요. 열심히 식사하고 계세요. 맛있습니까? 너 거 먹어, 너 거. 니 거 먹어, 니 거. 맛있어요. 우리 초코도 뭐하냐? 응? 주인님 뒤를 졸졸졸졸 따라다니네요. 왜 우리는 아직 밥 안 준대요? 응? 우리도 얼른 밥 주세요. 너 여기다 쉬해놨구나. 응? 이 녀석이. 좀만 기다려라. 밥 줄게. 좀만 기다려. 초코 맛있냐? 뺏어 먹지 마라. 니 밥 줄게. 아야, 초코야. 많이 잡수세요. 이 녀석이. 초코! 초코 맛있냐? 응? 초코야. 야! 맛있어? 이놈! 이놈, 이놈, 이놈. 이 녀석이, 이 녀석이.
야, 얘들 다섯 바가지씩 줬는데 다 먹어버렸네.
다 먹었어? 와, 잘 먹네. 얼른 와, 밥 먹어. 얼른 식사해라. 얼른 와, 너도. 초코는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밥 뺏어 먹고 있네요.